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자녀 문제에 대해 갖는 근심과 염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녀에 대한 걱정은 줄어들기보다는 오히려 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의 건강, 직업, 결혼 등과 관련된 문제들은 부모님들의 마음을 끊임없이 아프게 합니다. 자녀가 제대로 자립하지 못하거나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을 때 부모는 무력감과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걱정과 염려가 부모님들의 삶을 짓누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를 믿고 지지하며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부모님 스스로의 건강과 행복을 챙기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일 것입니다. 물론 부모의 마음은 쉽게 변하지 않겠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보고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